인연이라는 것을 대하여, 김한태 누군가가 그랬습니다. 인연이란, 잠자리 날개가 바위에 스쳐, 그 바위가 눈꽃처럼 하얀 칼바대지 그때서야 한번 찾아오는 것이라, 그것이 이 년이라고 누군가가 그랬습니다. 등나무 그늘에 누워 같은 하루를 바라보는 저 연인에게도 분명 우리가 달지 못할 눈물겨운 기다림이 있었다는 사실이 보다 더 아름답고 사람 안에 또한 사람을 잉탈할수 있게 합니다. 그것이 인연이라. 누군가가 그랬습니다. 나무와 구름 사이, 바다와 섬 사이, 그 사람과 사람 사이에는 수천 수만 번의 애달꽃이리 잠자리 날개짓이 숨쉬고 있습니다. 누군가가 그랬습니다. 이녀는 서리처럼 겨울 담장을 조용히 넘었기에 한 겨울에도 마음의 문을 결혼 열아야 한다. 누군가가 그랬습니다. 먹구름처럼 흔들거리더니 대뜸 내 손목을 잡으며 함께 겨울나무가 펴질 수 있느냐고. 눈 내리는 어두운 겨울밤에 눈 위에 물음을 척시며 10년이나 한번 마주칠 인연인 것처럼 잠자리 날개처럼 부르르 떨며 그 누군가가 내게 그랬습니다. 그 누군가가 내게 그랬습니다.